또 전화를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제가 신이 나서 언니 업이 돼서 우리 언니들한테 더 예쁘고 어, 실속 있고 시원하게 한여름에 시원하게 보낼 수 있게끔 제가 또 더 열심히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 지금 마사지 받고 피곤해도 우리 언니들이 전화가 와가지고 어, 잘 받았다 예쁘다 해주시니까 제가 힘이 나가지고 어, 지금 이렇게 영상을 우리 언니들한테 빨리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막 신이 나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 언니들 너무 고맙습니다, 언니들. 자, 그리고 어, 우리 언니들이 또 좋아하는 또 디자인을 또 언니들이 원하시고 고대하시는 디자인을 또 저희가 입고를 했습니다. 자, 언니들 요 볼륨 바지, 팽이 바지 있잖아요. 제가 일 단으로 그때 보여드리는 거 어, 귀여워가지고 또 우리 언니들 어, 키 작은 언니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허리가 쨍쨍하게 언니 입으세요. 보이시죠? 어, 이게 옷 받쳐 입기가 너무너무 좋아. 그냥 남방에 툭 하나 걸쳐도 되고 티셔츠에 하나 툭 걸쳐도 되고 세레사 니트에다가 툭 걸쳐도 되고. 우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언니들 바쁘시잖아요. 자영업도 하시고 또 회사 다니시고 어, 코디할 시간이 없어요. 근데 어떻게 했어요, 언니? 제가 알아서 코디 해드리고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시원하고 예쁜 디자인을 갖다가 어, 한 곳에서 살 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또 코디 해가지고 우리 언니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입고를 했습니다, 언니들. 자, 오늘의 이제 소개시켜 드릴 아이템은 뭐냐면, 요새 언니들 치마 바지가 또 빠질 수가 없잖아요. 어, 이것은 치마인가 바지인가 이, 이런 내용으로 오늘은 어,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바지입니다. 바지. 요렇게 있으면 치마 같은데 바지입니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, 어, 말씀드리는 게 너무 길으면 우리가 부담스럽잖아요. 그 엄마들이 키가 막 백칠십 이런 언니들이 잘 없거든요. 뭐 백육십오 도 조금 크신데 제가 키가 작아서 그래서 요렇게 그냥 귀엽게 코디하면 될 것 같고, 중요한 건 또 세탁이 중요하네요, 언니들. 세탁이 어, 우리 언니들 바쁘신데 또 그거 드라이 해야 되고 막 음, 다리해야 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. 어, 그래서 요 디자인은 언니들 그냥 막 여름에도 시원하게 어, 그냥 입어도 시원하게 밥 먹으러 가도 배가 조금 볼록 튀나와도 이게 지가 알아서 늘어나네요, 언니들. 그래서 우리 언니들 걱정하지 마시라고. 그리고 다리가 O자인 언니들, 어, 다리 하체가 비만인 언니들 너무 있는 바지 또 가져왔습니다. 우리가 또 유행에 또 민감하잖아요, 언니들. 어. 자, 요렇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. 자, 요렇게 색깔은 당연히 요 색깔하고 제가 입은 카키하고 좀, 음, 베이지 색깔. 우리 언니들도 통바지인데 너무 이렇게 막 퍼지고 이러면 안 되잖아, 맞죠? 또 시원해야 되잖아요. 어, 요렇게 돼 있습니다, 언니. 시원하게. 또 고무도 탱탱, 내 고무줄 어디 갔노? 안 하셔도 됩니다, 언니들. 자, 요런 식으로 돼 있고, 그리고 옷을 갖다 받쳐 입기가 어, 걱정된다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저희가 세리사 니트부터 해가지고 요 리넨부터 해가지고 우리 언니들 요 꽃가라 또 좋아하시잖아요. 여름걸로 나왔습니다. 그전에는 어, 긴팔이었는데 지금 꽃가라 이렇게 나왔거든요. 요렇게 또 입으셔도 되고, 어, 코디가 너무너무너무 쉬워요, 언니들. 자, 요렇게 어, 면티로 요렇게 안에 약간, 약간 넣어가지고 입으셔도 되고, 그래서 언니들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어, 이번에 같이 코디하는 아이는 요렇게 입어도 어울리고 저렇게 입어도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색깔이 어, 요런 아이도 좋아하고 또 이렇게 컬러풀한 아이가 저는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. 희한하게. 그래서 요런 식으로 제가 코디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우리 언니들 허리가 또 걱정되시죠? 삼, 이십육에서 이렇게 삼십이까지 텐션 짱짱하게 늘어나거든요. 그리고 여기가 넓기 때문에 원래 여기서 어, 사이즈가 이렇게 표시가 나요. 근데 고무는 원래 그렇게 크게 사이즈가 차이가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까지 늘어납니다. 그래서 어, 이십육에서 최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위에 좀 할랑하게 입으려면 할랑하게 입고, 저처럼 이렇게 약간 블라우스처럼 남방처럼 입으시려면 또 이렇게 같이 코디 하셔가지고 어, 놀러 갈 때게 너무너무 좋겠죠. 또 여기서 잠깐 언니들 빠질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또 이렇게 놀러 가는데 신발, 신발이 더 중요해요. 가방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내 몸을 챙겨야 되잖아요, 언니들. 어, 편하게 신가 찾으려면 또 우리 언니들 또 신, 시간 없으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또 찾아드립니다, 언니들. 자, 요 아이는 언니 제가 말했잖아요. 두말하면 입 아프다. 우리 샘플링을 너무 많이 하는데 이제 전문가가 되다 보니까 샘플을 갖다가 많이 해도 뭐가 편한지 딱딱딱 눈에 보이거든요, 언니들. 자, 요 아이는 언니 가격이 너무 잘 돼 있어. 딱 신어보면 가격이 너무 잘 돼 있어. 어, 그래서 우리 언니들한테 또 추천드리는 신발인데, 제가 말했죠. 고무창이고 요 아이가 맨 처음에 요 디자인은 아닌데 좀 낮은 급으로 나와서 우리 언니들 또 말을 잘 듣잖아요. 그래서 요 이렇게 발볼 뼈 나온 언니들 있죠. 그런 언니들 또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발등이 높은 언니들, 그리고 어 아무 신발이나 좀 못 신어가지고 좀 매장에서든 좀 오래 걸어 다닌다. 근데 좀 가격이 좀, 좀 적당한 아이 없을까? 이런 언니들 있죠. 네, 그래서 제가 우리 언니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어, 편하고, 언니 보이시죠? 제일 중요한 건 이게 부드러워, 부드러워. 엄마들이 좋아하는 패턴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발, 여기 보세요, 언니. 이렇게 만두 신발이라는데 요렇게 돼 있잖아요. 요런 아이들이 발이 편하거든요. 그래서 근데 또 단화가 필요한 언니들 계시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또 요 아이는 또 빠질 수가 없어. 요 아이는 요 아이대로 신고, 요런 아이는 또 요렇게 마-, 맞게 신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가격이 너무 좋다는 거 언니 궁금하시죠?
자, 궁금하면 오백 원 언니들. 자, 그래서 요렇게 쿠션감 있고 편하게 신을 수 있고 가격 또한 너무너무 좋다. 무료 배송까지 해드릴 겁니다, 언니들. 아, 쏘있다면, 쏘일 때는 확실하게 쏘아야지. 색깔이 또 뭐가 있, 검은 게 유행 아니, 어, 그거 유행이 아닌 거 아시죠? 검은 색깔은 그냥 기본 나오는 거는 나와요. 뭐 니트 티나. 하지만 옷하고 트렌드가 지금 색깔 자체가 그런 톤이 아니기 때문에, 자, 요렇게 받쳐 입기가 편해, 언니들. 지금 검은 거 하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검은 게 생각보다 언니들이 안 시켜. 왜? 검은 옷이 많으니까 포인트 주려면 요런 포인트가 딱 필요하거든요, 언니. 그래서 요렇게 같이 신으셔도 되고, 여기 해도 되고, 리넨에 해도 되고, 또 요렇게 하셔도 되고, 어, 요 아이는 또 스커트에도 올리고, 이리저리 너무, 어, 언니들이 딱 봐, 보셔도 제가 좋다면 안 되잖아요. 항시 우리 언니들이 좋다 해야지 그거는 진짜 좋은 물건이거든요. 맞죠? 좋은 상품이고. 그래서 우리 언니들이 요렇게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아이 또, 어, 너무너무 가격이 좋아. 어, 어, 무료 배송까지 해준다네. 뭐 두말하면 입 아픕니다, 언니들. 자, 그래서 건강까지 또 챙길 수가 있잖아요. 무엇이 박자가 이렇게 잘 맞는지 모르겠어요, 언니들. 자, 요렇게 편안하게 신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운동화 사이즈로 시키면 안 되고 딱 맞게 주문 주셔야 돼요. 어, 밴딩이 또 잡아줘서 우리 언니들 더 편하게 신을 수가 있겠죠. 자, 요렇게 첫 번째 디자인이고, 자, 두 번째 디자인 또 밴딩이 나 싫어 이렇게 하면은 요 아이는 그냥 우리 언니들 꾸준하게 저희가 어, 패턴만 바뀌고, 요 패턴 있잖아, 디자인만 바뀌고, 그리고 저희가 이게 창을 갖다가 보통 보면 싼 거를 갖다 쓰는 창이 있어요. 막 이렇게 보시면은 어, 그런 창 말고 저희는 고무창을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여기에 가리를 해. 요렇게 디자인을 샘플을 받아도 여기서 창을 갖다가 이렇게 바꿔주시고 쿠션 더 넣어주세요. 공장에다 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브랜드에 나이키처럼 디자인 해가지고 이렇게 오이엠으로 오이엠으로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저희는 그렇게 그냥 대충 어, 하는 게 아니고 만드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쿠션 더 집어넣고 소재 있잖아요. 소재 비싸도요. 네, 요거 조금 더 돈, 소재 자체가 편해서 우리 언니들 아주 편하게 신을 수가 있고, 요렇게 합리적으로 막 신어도 되는 신발 있잖아요. 운동할 때. 그리고 요 언니들 막 오래 걷는 언니들한테도 제가 추천드리는 신발이에요. 임산부가 신어도 되는 신발처럼 찹쌀떡이 하나 딱 붙어 있는데 신발은 무조건 신어봤을 때게 아, 이 느낌? 오래된 느낌? 그 신발이 진짜 편하더라고요. 제가 신어보니까. 그래서 우리 언니들 신발 어, 고르기 진짜 힘들 거예요. 너무 많아도 헷갈리거든요. 언니 신발이. 이 신발이 편한가 저 신발이 편한가, 집에 오니까 또 히터 여기가 헛떡헛떡거리잖아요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중요한 거는 사이즈는 운동화 사이즈 주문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거 그 신발 오래된 판매하는 사람도 잘 몰라. 어, 그렇게 신으면 안 되고요. 신발은 단화는 딱 맞게 신어줘야 되는 게, 또 요 아이가 여름 신발이잖아요. 봄, 여름. 음, 그래서 약간 늘어나고 쿠션감 있는 거는 조금 어, 신으면은 안 늘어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딱 정확하게 딱 맞게 주문 주세요. 색깔이 요 아이보리 색깔도 괜찮은데 언니들 요 보세요. 색깔 자체가 어 색깔 너무 좋다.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코디가 너무너무 좋아요, 언니들. 저희가 이제 마바지하고 이렇게 소개시켜주고 우리 언니 갖고 있는 옷에도 잘 어울리니까 뭐 어 걱정 없겠죠. 하지만 또 가격 또한 너무너무 좋다. 나도 좋고 우리 언니들도 좋고 받는 언니들도 좋고, 그리고 건강까지 생각하는 고무창으로 만들어져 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어, 이 너무 좋잖아요. 박자가 세 박자, 네 박자, 다섯 박자까지 맞네요, 언니들. 어, 안 살 이유가 없을 겁니다, 언니들. 자, 어버이날이라서 저희가 리넨 바지도 언니들 어, 고르실 때에 속이 비치면 안 되고 또 구김이 많이 가면 안 되고 내 고무줄 어디 갔노 이런 아이도 있거든요. 국내에서 만들어도. 어, 그리고 기장이 너무 길어도 이게 옷 입을 때 부담스러워요. 계속 굽 높은 아이만 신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길이 조절도 중요하다. 그래서 우리 언니들 고를 때에 제가 그렇게 어, 하다 보니까 이 업을 계속 하다 보니까 어, 이게 노하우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추천해 주는 바지는 언니들 한번 입어 보시면은 아, 그렇구나. 어, 이제 시간 걱정, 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 남는 돈 할인 받으셔가지고 우리 언니들 어, 더 좋은 거 건강식품 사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, 언니들. 자, 그래서 요 이렇게 디자인 어, 치마 바지, 제가 치마 바지는 첫 번째 디자인은 치마 바지, 단추 바지, 단추 콩 바지 요렇게 어, 첫 번째 디자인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. 자, 두 번째 디자인 또 궁금하시죠? 너무 얇아도 이렇게 힘이 없어 가지고 핏이 안 예쁩니다, 언니. 참고로. 어, 그래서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어야 됩니다. 하지만 덥지는 않습니다, 언니. 참고로 이 아이는 저희가 어, 유튜브 한 지가 얼마 안 됐지만 판매량이 있어서 우리 언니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는 아이라서 믿을 수가 있습니다. 어디 사야 되고 더워 죽겠는데 밑에도 그렇고 바지도 그렇고 안 그렇대요. 그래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 디자인은 요렇게 통벤치인데 소재 자체가 조금 틀리고 약간 길이감이 조금 기니까 우리 언니들 보시고 제가 입은 코디 한번 보시고 같이 이렇게 코디 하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. 카키에 블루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게 안 어울리지가 않거든요. 이제 밑에다가 카키 톤을 같이 신어 주신다든지 두 가지 세 가지 컬러만 조합하시면은 안 어울리지는 않습니다, 니. 어, 옛날처럼 막 블랙에 블랙 이렇게는 안 하거든요. 거기서 이제 포인트 하나 주든지 귀걸이 끼시든지 뭐 팔찌 끼시든지 그렇게가 포인트 또 주시면 되거든요.